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바나나 우유를 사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스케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나온 스킨인 우주여행자 아리아나 그란데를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우주여행자 아리아나 그란데 의상입니다. 기존 아리아나 그란데 의상에서 얼굴과 머리 모양은 유지한 채 의상이 우주여행자 테마로 바뀐 스킨입니다. 얼굴에는 머리카락만 나오게 유리구가 씌워져 있고 전체적인 의상은 초록색 줄이 그어져 있는 검은 타이즈 의상입니다. 왼쪽 허벅지에는 광선총이 달려 있습니다. 다음은 왕눈이 외계인 등장신구입니다. 외눈박이 외계인이 유리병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우주여행자 광선낫입니다. 기본적으로 낫 모양의 수학도구이며 의상처럼 초록색 줄이 그어져 있고 낫 아래쪽 유리병 안에는 톱니 같은 게 달려 있습니다. 휘두르는 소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왕눈이 백일몽 글라이더입니다. 등 장신구가 변형하면서 커다란 형광색 날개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글라이더를 제외한 세트들은 캡틴 아리아나 그란데 스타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초록색을 띠던 부분들이 주황색으로 변합니다. 캡틴 아리아나 그란데 스타일은 아리아나 그란데의 몬스터 사냥꾼 펀치카드를 완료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완전 색다른 스타일도 있습니다. 바로 별빛 아리아나 그란데 스타일입니다. 아리아나 그란데의 모습은 사라지고 완전히 분홍색 외계인의 형태가 되는 스타일로 손톱과 발톱이 날카로워지며 길다란 꼬리가 생깁니다. 다른 아이템들도 파격적으로 모습을 바꿉니다. 등 장신구는 왕눈이가 유리병을 깨며 긴 앞다리를 가지고 수학도구는 낫 모양이 더욱 날카로워지며 글라이더는 왕눈이 다리들이 길어지며 날개 역할을 합니다. 별빛 스타일은 게임 시작 전에 스타일로 선택할 수도 있지만 게임 안에서 내장 emote를 써서 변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다른 세트 아이템들도 별빛 스타일로 모습을 바꿉니다. 물론 다시 우주비행사 스타일로 돌아가도 다같이 스타일이 바뀌게 됩니다. 주황색 캡틴 아리아나 그란데 모습에서 변형해도 색은 똑같습니다. 완전 다른 스타일을 두 개나 연출할 수 있어서 괜찮은 스킨이라 생각됩니다. 물론 저는 꼬리가 생겨나는 별빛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서 샀지만 징그러운 걸 싫어하시는 분들에겐 안 맞을 것 같네요. 그럼 우주비행사 아리아나 그란데 의상을 끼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거인 없나? 막 쪼물딱쪼물딱. 아, 여기 있다. 님들 이거 보이세요? 점? 이게 거인입니다. 이거 그거 투명한 거인이에요. 이렇게 해서 쏘고 있으면 움직이는 게 들어가네.
크랙. 야, 너무 못했다 나. 이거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 킬이냐? 어, 저 스킨은 야, 얘들아 나도 끼워줘. 아, 이거 <laughs> 뭔가 있어 보이게 했는데 실속은 없는, <laughs> 뭔가 있어 보이게 했는데 실속은 없는 그런. 일곱 명? 아, 좀 침착하게 좀 쏘지. 미쳐버리겠네.
로켓이 맞을 줄은 몰랐네. 이걸 뜬다고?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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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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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야, 이 뜰만했네, 씨. 내가 너무 못 맞춘다. 어, 뭐야! 긴장을?
죽어라 이 거머리야.
나 있던 자리에 딴 사람이 있어. 나 있던 자리에 딴 사람이 있어. 딴 사람이. 쟤 뭐 들고 있었길래 저러고 있었나? 아, 위에 있는 얘 너무 건방진데? 으아. 지지! 아, 어부지, 뭐 이상하게 일 등 하긴 했지만 지지. <laughs> 아이고, 지지요.